오달제 1609년 1637년 부인 정씨. 오달제 한 선비의 끝, 한 아내의 선택. 일장 선비로 태어나다. 조선 초겨울 새벽. 서재에서 붓을 잡은 젊은 오달제. 창밖으로 바람에 소나무가 흔들린다. 오달제.
We will not stand for this injustice any longer.
1609년 나라가 아직 나라답던 시절에 태어났다. 글을 배운 이유는 벼슬이 아니라 사람이 사람답게 살기 위함이었다.
선비는 때를 보고 말하지 않고 옳고 그름을 보고 말하는 법이지요.
We must act now to preserve our legacy.
이장 나라가 흔들리다.
We must stand united in this time of trial, for the strength of our resolve will shape our destiny.
전운이 감도는 조정. 신하들의 웅성거린다. 그러나 시대는 선비의 뜻보다 빨리 무너지고 있었다. 척화파와 주화파가 갈리는 조정.
화치는 잠깐의 목숨을 살릴 수는 있어도 나라의 혼까지 살리지는 못합니다.
We must stand united in this time of trial, for the
3장 병자호란 선택의 순간. 병자호란 불타는 마을. 포승에 묶여 끌려가는 오달제. 1636년 병자호란. 그는 선택의 끝에 섰다. 청나라 군영 속. 고개를 숙이지 않는 오달제. 청의관리가 말한다.
고개를 숙이면 살 수 있다.
고개를 숙이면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어둠 속 오달제의 실루엣. 얼굴은 보이지 않는다. 그는 끝내 굴복하지 않았다. 그리고 돌아오지 못했다. 사장 남겨진 사람의 선택. 조선의 집. 부인 정씨에게 비보가 전해진다.
오달제 대감 순절하셨습니다.
부인이 머리를 풀고 주저앉는다.
여보, 그대가 목숨으로 지킨 것이 충절이라면 나는 마음으로 지켜야겠지요.
촛불이 꺼지고 빈 방. 눈 내리는 마당.
그대의 충절 앞에서 내 삶은 더 머물 자리가 없군요.
오달제 1609년 1637년. 그리고 이름 없이 함께 순절한 아내 정씨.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